책을 연상케 하는 세로 모양의 대본, 졸업장처럼 만든 특별한 종방연 초대장까지 아역 배우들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가 끊이지 않았던 여왕의 교실. 그만큼 아역 배우들의 활약이 돋보인 드라마이기도 했는데요.
진짜 많이.
지난 2일 열린 드라마 종방연 현장에서 여왕의 교실을 졸업한 아역 배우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6학년 3반의 모범생 김새론은 깜찍발랄한 매력을 자랑하며 빠르게 종방연 현장으로 들어섰고요.
종방이요? 서운해요. 다들 이제 너무 보고 싶을 것 같아요.
성인 배우 못지않은 연기력으로 왕따 문보미를 연기했던 서신애도 종방연을 찾아 아쉬운 마음을 달랬습니다.
되게 짧고 굵은 드라마를 찍어서 되게 좀 어색하게 왠지 끝났다는 게 실감이 잘 안 나는데 그래도 그 촬영하는 동안 많은 분들이 도와주시고 또 사랑해주셔서 이렇게 좋게 끝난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눈꼬리가 휘어지도록 웃으며 등장한 김향기는 드라마 종영에 아쉬움을 표하며 자기 PR도 잊지 않았고요.
아쉽고요. 정말 여왕의 교실 사랑해주셨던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저 김향기 계속 사랑해주세요.
향기의 짝꿍이죠. 장난꾸러기 소년 천보근은 드라마 속에서 갓 튀어나온 듯한 모습으로 종방연을 찾은 취재진들을 위해 포즈를 취해주기도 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왕의 교실에서 오동구 역을 맡은 천보근입니다. 다 같이 완전 친해져서 막 하고 있는데 벌써 끝나가지고. 근데 좀 한편으로는 시원하면서 너무 다 같이 헤어진다는 게 섭섭해요.
이렇게 귀여운 아이들과 함께한 드라마 여왕의 교실 후속으로는 딸을 향한 아빠의 뜨거운 부성애를 담은 드라마 트윅스가 방송될 예정입니다.
내가 왜 네